창조이앤이 대표 김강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김강윤에서 김윤재로 개명을 올 9월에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김강윤, 어떤 때는 김윤재 헷갈리는데, 이 김윤재란 이름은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 이런 레벨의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이름이라고 해서 제가 변경을 했고요. 앞으로 김윤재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온난화 때문에 매우 심각합니다. 근데 그 심각성을 일반 사람들이 인지를 못해요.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 1초에 원자폭탄이 4개씩 터져요. 지구로. 그리고 1시간에 14,400개가 터지는 겁니다.
이사님 이쪽으로 앉으시죠.
옛날에 히로시마에 원자폭탄 2개 터져서 일본이 패망을 했고 한 도시가 파괴가 됐는데, 전 세계적으로 1시간에 14,400개, 하루에 약 3만 개 정도가 터지는 거예요. 그 엄청난 열이 이제 그 지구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1년, 2년, 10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기후학자들은 지구가 다시 빙하기 상태로 되돌아간다 라는 거죠. 지구 역사가 42억 년인데 이제 인류가 맨 마지막에 탄생을 했거든요. 이제 다시 한번 빙하기가 돌아오면서 이제 인간들이 사라질 수 있는 시기인데, 그 시점이 10년 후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 모르고 계셨죠?
네.
그런데 KBS 다큐 인사이드에서 최근에 2번 방송을 했어요. 관련된 내용들을. 근데 여러분 관심이 없으니까 유심히 못 들으니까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구온난화의 원인이 뭐냐? 우리가 사용하는 화석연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화석연료가 뭘 발생시키냐? 온실가스를 발생하는데 메탄가스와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요. 그 이산화탄소 양이 이렇게 계속 증가, 산업이 발전하면서 계속 증가하다 보니까 그 발생한 이산화탄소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자연적으로. 그래서 지구의 대기를 둘러싸고 태양열이 빠져나가는 걸 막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구에 끊임없이 태양열은 들어오는데 나가질 못해요. 그래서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 예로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자라던 어종들이 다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뭐 사과가 대구였으면 계속 또 북쪽으로 올라가요. 기후가 따뜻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빙하가 녹고 해수면이 높여지고, 그래서 인도네시아 수도인 자카르타는 이미 물에 잠겼어요. 그리고 앞으로 10년 안에 우리나라가 물에 잠깁니다. 어느 정도 잠기냐? 63빌딩 반 정도가 잠겨요. 그럼 우리가 생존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생존이 불가능하죠. 근데 우리 회사가 갖고 있는 기술은 지구가 온도가 올라가는 거를 1년 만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5년 정도가 지나면 서기 2024년이잖아요. 2000년 전으로 되돌릴 수 있어요. 그러면 지구온난화 문제도 해결하죠. 그리고 또 해결할 수 있는 게 우리는 사막을 녹지화를 시킵니다. 5년 안에. 사막의 녹지화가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지금 이상 기온 때문에 어디는 홍수가 나고 어디는 가뭄이 나잖아요. 그래서 사막이 녹지화가 되면 그 비가 옵니다. 사막에. 그리고 전체적으로 녹지화가 되면 목축업도 할 수 있고 농사를 질 수 있고 산업을 활성화시킬 수 있고 전 지구가 녹지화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이상기온, 그 홍수나 가뭄을 막을 수 있고, 또 우리가 생산하는 비료는 폐기물로 생산합니다. 뭐 소똥이나 닭털이나 또 하수 찌꺼기, 음식물 쓰레기 이런 거로 비료를 만드는데 그 비료를 농작물에 주면 생산량이 2배에서 30배까지 늘어요. 주식량이 밀, 쌀, 옥수수, 감자인데 5배가 늡니다. 같은 시간, 같은 면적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인구는 정해져 있는데 생산량이 5배가 느니까 공급이 늘어나잖아요. 수요는 똑같은데 그래서 곡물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면 이어서 무슨 가격이 떨어지냐? 생필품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물가가 안정이 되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다 사막에서도 농사 질 수 있는 세상으로 바뀌는데 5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면 전 세계가 평화로워지는 거예요. 지구 기온도 평화로워지고 먹고 사는 문제도 해결이 되고, 그런 기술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 요 기술을 바탕으로 내년에 나스닥 기업과 공동사업을 진행해서 우리가 나스닥에 상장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회사 가치가 지금에 비해서 한 500배 정도 올라갑니다. 500배. 1000만 원에 500배면 얼마일까요?
500억인가 50억인가 50억인가 50억인데.
1,000만 원에 500배면 50억이에요.
예, 50억.
1억에 500배는 500억.
500억.
다시 말해서 100억짜리 빌딩을 사기 위해서 얼마가 필요할까요? 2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100억짜리 빌딩. 저 시골에 가면은 50억짜리 빌딩 막 커요. 1,000만 원 있으면 50억짜리 빌딩을 살 수 있어요. 그게 우리 기술이 갖고 있는 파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은 뭐냐? 정보예요, 정보. 정보를 내 것으로 만들면 뭐가 될 수 있어요? 건물 주인이 될 수 있어요. 건물 주인에 관심 없는 분이 한 5분 계신 것 같아요. 왜냐? 이미 건물이 있으신 분들은 관심이 없겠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지구의 환경이 2000년 전으로 돌아가면 인간의 수명이 200년은 늘어요. 그 다음에 아담과 이브 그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 뭐 성경에는 900살까지 사신 분이 계시다고 하죠. 근데 평균 수명이 200년 정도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몇 년을 더 사셔야 되냐? 한 150년을 더 사셔야 돼요. 근데 일할 수 있는 건 지금부터 뭐 10년 남짓 남았어요. 그러면 140년을 일하지 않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100년 이상 살 돈은 다 마련하고 계신 거죠?
네.
근데 마련을 못 하신 분이 계시다면 우리 회사를 통해서 빌딩 하나 가질 수 있고 그 빌딩을 통해서 나오는 임대 수익으로 내 평생 먹고 살 수 있고 내 자녀들과 함께 내 손자, 손녀와 함께 경제적으로 부담이 없이 여유가 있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거를 이제 행동으로 옮기시면 내가 건물주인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 행사가 끝나고 개인적으로 질문할 게 있으면 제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미래의 행운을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